아, 끊겨서 죄송합니다.
아, 자, 영상이 끊겼어요.
전화가 갑자기 와서.
갑자기 전화가 와서.
아, 전화 소리 진짜. 전화 이제 절대 안 올 겁니다.
맛있죠? 맛있겠죠? 시청자분들, 아, 아,
아, 맛있겠죠? 이것도.
어,
이 라면 너무 맛있겠어. 네.
찡긋. 야, 너, 너 찍어버린다?
아니야, 그래. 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. 아니, 난 그냥 이걸 보려고 한 건데.
열받아.
맞춰보려고. 이거 옷, 옷을 보고 맞춰보라고 한 건데. 하려 한 건데. 으, 야빠이. 음, 무서워.
자, 저의 옷은 무슨 색일까요? 당연히 핑크색이겠죠? 아까 봤으니까. 좀 이따가 제가,
아까라니, 내가 찍었는데 내 걸로.
좀 이따 제가 그거 갈 거예요. 태권도. 태권도. 세 시 오십 분에. 잠깐만요. 네, 이십일 분이에요, 지금. 오십 분에 갈 건데, 오십 분에 갈 건데,
저도 찍고 있답니다. 저의 친구하고 같이 찍고 있습니다, 영상.
오십 분에 갈 건데요. 그때 태권도 영상도 올려드리죠. 네, 태권도 가는 등교, 예, 태권도 가는 길 영상 알려드리죠.
오.
그러면 지금 먹고 오겠습니다. 안녕!
안녕, 자도.